아, 레벨 일부터 레벨 십까지 있어요. 아, 이거 광고 아니고요.
한국을 너무 사랑하는 나머지 인스타그램을 한글로 운영하는가 하면 한글로 세월호 참사 추모 게시물까지 올리는 미국 배우가 화제를 모으고 있어요. 그 주인공은 이사벨 마이어스인데요. 이천오 년생인 이사벨 마이어스는 미국 드라마 프리티 리틀 라이어스에서 맥스 역을 맡은 미국의 여배우예요. 이 영화의 스핀오프인 레이븐스우드에도 출연했고 두 작품 모두 미스터리 드라마예요. 프리티 리틀 라이어스가 한국에서 유명한 드라마는 아니지만 이천십 년 유월부터 이천십칠 년 유월까지 방영되고 스핀오프까지 만들어졌을 정도로 미국에선 인기를 끌었어요. 마이어스가 인스타그램에 올린 게시물 중에는 등산 모습을 담은 사진이 있어요. 게시물을 보면 마이어스가 한국어를 유창하게 구사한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한 한국인이 무슨 산이에요? 라고 묻자 마이어스는 콜로라도주에 있는 산이에요. 이름은 잘 모르겠어요. 크크라고 답을 하고요. 한국어 문장부호의 어감까지 제대로 알고 있어요. 한국을 사랑하는 만큼 한국 여행도 많이 했어요. 게시물에는 한국을 여행하며 찍은 사진을 소개하고 있는데요. 호떡을 먹는 모습이 영락없이 한국인 같기도 한데요. 한 누리꾼이 언제 다시 올 거냐고 묻자 마이어스는 언젠가 다시 갈 거예요 라고 말하기도 했어요. 세월호 참사 칠 주기 때는 세월호 참사 희생자들을 추모하는 게시물을 올리기까지 했는데요. 그는 칠 년 지났지만 잊지 않겠습니다라는 글과 함께 잊지 않겠습니다란 해시태그를 달기도 했어요. 이쯤 되면 이사벨 마이어스가 한국어를 배우게 된 이유에 대해 궁금해지는데요. 그녀의 영상으로 궁금증을 풀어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이사벨입니다. 네, 많은 분들이 제가 어떻게 한국어를 배웠는지, 왜 배웠는지 많이 궁금하시니까 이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laughs> 네. 아, 혹시 궁금하시면 이거, <laughs> 이거는 제가 썼던 대본이에요. 혹시 깜빡하고 아, 말씀 못 드렸을까봐 <laughs> 썼어요. 네, 암튼 제가 왜 한국어를 배웠는지 먼저 언급해야 할 것 같아요. 네. 음, 일단은 제 처부모님은 아, 육이오 제, 전쟁 후에 부산으로 이사 갔어요. 제 할아버지는 아, 그리스에서 오신 기술자였고요. 돕기 위해서 아, 한국으로 이사 갔어요. 아, 제 어머니가 한국 음식을 먹으며 자랐기 때문에 저에게 한국 음식도 요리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열두 살이었을 때 배우기 시작하기로 결정했고 유튜브에서 도움이 될 만한 영상을 찾아봤는데 졸리라는 <laughs> 채널에서 처음 봤어요.
여러분, 졸리 동영상은 되게 웃기더라고요. 너무 재밌어요. 아, 조시 오빠는 올리 오빠에게 Talk to Me in Korean 이라는 책으로 가르치고 있었고 너무 신기했어요. Talk to Me in Korean 책들이 바로 이렇게 생겨요. <laughs> 너무 예쁘죠? 아, 레벨 일부터 레벨 십까지 있어요. 아, 이거 광고 아니고요. 그냥 제가 한국어를 어떻게 배웠는지 보여주고 싶어서 보여주는 거예요. <laughs> 네, 그리고 제가 한국어를 배우고 싶은 사람들한테 팁을 줄 건다면 저는 유튜브 많이 봐요. 저 세븐틴 <laughs> 되게 좋아, 좋아해서 아, Going 세븐틴이라는 채널을 많이 보고 저도 드라마 많이 봐요. 아, 자막 없이 봐요. <laughs> 네, 아, 그건 완전 도움이에요. 네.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현우 선생님한테 고, 고마운 말씀을 전하고 싶었어요. 아, 예쁜 Talk to Me in Korean 책들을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공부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졸리 덕분에 재밌는 비디오를 보면서 한국어를 연습할 수 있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아, 그리고 저를 팔로우 하신 모두 분들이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제가 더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이사벨 마이어스의 영상 어떠셨나요? 마치 한국에 사는 대한외국인 같은 느낌의 할리우드 배우인 것 같아요. 그녀의 배우 생활을 응원하고 한국어 공부 또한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픽픽이었습니다.